1994년 7월 8일 북한 김일성이 사망하자 당시 미국 중앙정보국 CIA는 북한이 5년 안에 붕괴할 것이라고 예상했습니다. 실제 CIA의 존 도이치 국장은 김일성 사망 후 2년 뒤인 1996년 6월 22일 상원 정보 청문회에 나가서도 김정일이 김일성 사후 2년 동안 완전한 권력을 장악하지 못하는 등 리더십이 취약하다며 북한의 붕괴 가능성이 매우 높다고 증언한 바 있죠. 게리 럭 전 주한미군 사령관도 북한이 자원 고갈과 분배 왜곡 등으로 인해서 혼란이 가중되고 이에 중앙정부가 억압과 통제를 강화하는 등 7단계를 거쳐 붕괴할 것이라고 얘기했습니다. 나아가 북한은 이미 3, 4단계에 와 있다고 구체적으로 언급하기도 했죠. 미국 국립문서보관소가 비밀 해제로 공개한 문서를 보면 당시 클린턴 행정부와 대북 전문가들은 북한 경제가 회복 불능 수준으로 악화돼서 김정일 체제가 급격히 붕괴될 것이라고 예측했습니다. 하지만 북한은 김일성이 사망한 지 30년, 그리고 그 아들인 김정일이 사망한 지 13년이 지난 2024년 현재까지 하나의 국가로 꿋꿋이 버티고 있는 게 사실이죠. 3대 세습은 예상보다 무난히 이어졌고 인민들의 아사 가운데서도 각종 무기를 개발해온 북한은 21세기 들어서는 사실상 핵무기 보유국이 되기도 했죠. 참고로 국제적으로 핵 보유국으로 인정되는 국가는 미국과 영국, 프랑스, 러시아, 중국 등 5개 국가입니다. P5라고도 불리는 이들 국가는 유엔 안보리 상임이사국이기도 하죠. 이 밖에 인도와 파키스탄, 이스라엘, 북한 등 4개 국가가 사실상 핵 보유국으로 분류됩니다. 그렇다면 외부의 시선에서 언제 무너져도 이상해 보이지 않는 북한 체제는 도대체 어떻게 유지되고 있는 걸까? 다시 한번 궁금해집니다. 북한이 붕괴하지 않고 지금까지 살아남아 버티는 이유로는 여러 가지를 들 수 있는데요. 먼저 서로가 서로를 감시하는 시스템으로 움직이는 사회라는 점입니다. 서로를 믿지 못하는 사회에서 완벽한 신뢰를 기반으로 하는 쿠데타를 기대하기란 쉽지 않죠. 경제난으로 심각한 반란이 일어나도 전혀 이상하지 않지만 통제와 검열, 감시를 핵심으로 하는 사회 체제를 유지하고 있어서 다른 생각을 하기가 어렵습니다. 역대 미국 정부부터 한국 정부까지 북한 내부의 반란 가능성을 종종 언급해왔지만 아직까지 징후를 감지하기 어려운 이유입니다. 하지만 아프리카나 중남미 등 독재국가에서 반란이 일어났다는 사례를 본다면 이것만으로는 설명이 좀 부족하죠. 외부 시선으로 봤을 때 우리에게 북한은 완전히 고립된 국가처럼 보이지만 나름의 기술이 있습니다. 바로 외교의 기술이죠. 그래서 오늘은 김일성 시대부터 펼쳐온 외교의 기술, 이른바 북한의 등거리 외교를 설명해 볼까 합니다. 스스로 자급자족하지 않는 한 어떤 국가도 홀로 생존하기 힘듭니다. 자급자족이 되더라도 현대국가에서 생존만 가능하다는 것이지 발전까지는 힘들죠. 이때 필요한 게 동맹, 친구, 그러니까 나를 도와줄 우군을 확보하는 기술, 다른 말로 외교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우호적인 사이가 아니더라도 나를 도와줄 수밖에 없도록 만드는 기술이 외교의 핵심이죠. 외교는 곧 협상이고 여기서 협상은 서로에게 필요한 것을 주고받는 우아한 일이기도 하지만 때로는 영화 대부의 유명한 구절처럼 거절할 수 없는 제안과도 같을 때가 많죠. 북한은 김일성부터 김정은에 이르기까지 무엇보다 이웃 강대국인 러시아와 중국을 상대로 이른바 등거리 외교를 최대한 활용해 왔습니다. 양다리 외교라고도 하는데 쉽게 말해서 특정 한 국가에 지나치게 의존하지 않고 적절히 국익에 맞게 지렛대를 활용하는 외교를 뜻하죠. 등거리 외교의 전제 조건은 대립하는 두 국가가 존재해야 하고 이 사이에서 자신의 이익을 위해서 한쪽으로 치우치지 않는 관계를 유지하는 겁니다. 간단히 말해서 삼각관계를 생각하시면 될 듯 하네요. 그렇다면 그동안 북한에서는 어떤 일이 있었는지, 그들은 러시아, 중국과의 삼각관계에서 어떻게 이익을 취해왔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2011년 12월 김정일이 사망하자 북한 붕괴론은 서울부터 워싱턴까지 빠르게 퍼져나갔습니다. 뒤를 이은 28살 김정은이 정치 경험이 전무하고 어리다는 이유로 각종 붕괴론이 터져나왔죠. 이런 상황에서 김정은은 일반적인 예상을 깨고 수년간 단 한 발짝도 북한 영토를 벗어나지 않았습니다. 상황이 어려우면 이웃에 손을 내밀기 마련이고 따라서 피로 맺어진 이웃 중국을 이른 시일 안에 방문할 것이라는 전망이 많았지만 전혀 다른 수를 둔 거죠. 대신 평양에 머물면서 남북 대결을 부추기고 한반도 위기를 최대한 고조시키는 전략을 선택했습니다. 일례로 집권한 지 1년이 조금 지난 2013년 3월 7일 북한 관영 매체인 조선중앙통신에 따르면 김정은은 최전방의 무도 방어대를 시찰하면서 전선의 부대들을 비롯해서 육해 공군과 전략 로켓군 장병들이 전면전을 개시할 준비가 돼 있다고 말했습니다. 북한은 또 장거리 미사일 발사와 핵실험을 이어가는 상황이었죠. 물론 지금 이 시간에도 개발 중일 테고요. 이를 지켜보던 이웃국가 중국은 당연히 초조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아직까지 그 정체를 알 수 없는 20대 젊은 지도자 김정은은 직접 만나본 사람도 많지 않았고 실제 그가 무슨 생각을 하는지 알 수 없었으니까요. 무엇보다 2012년은 시진핑이 중국 공산당 총서기가 되고 2013년 3월은 국가 주석으로 취임하는 시기였기 때문에 국경을 맞대고 있는 중국 입장에서는 여러 가지 이유로 김정일 사망과 3대 세습 이후 북한의 행보와 운명에 더욱 민감하게 반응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습니다. 김정은은 2013년 시진핑이 주석으로 올라선 직후 최룡해 인민군 총정치국장을 특사 자격으로 중국에 파견하기도 했지만 당분간은 승계 작업에만 매진하는 모습을 보였죠. 일부 언론 보도에 따르면 김정은은 당시 중국 측의 특사 파견 제안을 계속해서 거절했다고 합니다. 그렇다면 동굴 안에 있던 김정은이 처음으로 북한 영토를 벗어난 건 언제였을까요? 무려 6년 만인 2018년 3월 26일이었습니다. 여러분들이 기억하시는 2018년 4월 남북 정상회담, 그리고 6월에 있었던 역사상 첫 북미 정상회담을 코앞에 두고 그동안 애를 태우던 시진핑 주석을 만나러 간 빅 이벤트였죠.
이 6년 만의 외출을 두고 전 세계 언론들은 김정은의 한 걸음 한 걸음에 주목했고 김정은과 시진핑의 첫 만남을 대서특필했죠. 아마 김정은은 속으로 내가 시진핑을 만나주러 간다고 하지 않았을까 당시 생각해 봤는데, 어쨌든 무엇보다 역사상 처음 열리는 북미 정상회담을 앞두고 예민해져 있던 시진핑 주석은 김정은을 크게 반겼습니다. 시진핑은 정상회담에서 북중 친선은 피로써 맺어진 친선이라며 세상에 유일무이한 것이라고 강조했죠. 이에 대해 김정은은 자신이 첫 해외 방문지로 베이징을 택한 것은 너무도 마땅하다면서 북중 친선을 대를 이어 목숨처럼 여기고 이어가야 할 숭고한 의무라고 강조했습니다. 사실 외교적으로 지나치게 과장된 표현, 또 민망한 수사지만 양측 모두 북중 관계가 얼마나 튼튼한지 과시하려고 한 흔적이 역력하죠. 김정은 이후 2년 동안에만 무려 3차례 시진핑과 만납니다. 트럼프와 만나기 직전, 직후, 상당히 민감한 시기에 계속해서 관계를 모색한 전략을 쓴 거죠. 유엔의 대북 제재 등 각종 제재에도 불구하고 북한이 그나마 체제를 유지할 수 있는 배경에는 이처럼 중국과의 관계를 빼놓고 설명하기는 힘듭니다. 중국이 보기에 북한은 김일성과 함께 혁명을 한 형제국이기도 하고 또 동시에 말도 듣지 않고 처치곤란한 불편한 이웃이기도 합니다. 좀 더 정확히 말하면 중국과 북한은 서로 굉장히 싫어합니다. 과거 애증 관계에서 이제는 미움이 훨씬 더 큰 상태라고 말할 수 있겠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중국 입장에서는 북한 체제가 어떻게든 유지돼야만 자국 발전에 해가 되지 않고, 무엇보다 중국이 미국, 한국과 갈등하는 상황에서 북한은 지정학적으로 버퍼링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만약 한국 주도로 한반도가 통일된다면 중국과 남한은 국경선을 맞대게 되고 이것은 주한미군을 코앞에 두고 있다는 것을 의미하죠. 중국으로서는 가장 피하고 싶은 시나리오입니다. 중국이 내키지 않아 하면서도 보이지 않는 원조 그리고 지원 등을 계속해서 할 수밖에 없는 이유입니다. 2019년 코로나가 시작되자 전 세계는 멈춰섰고 북한은 국가 전체를 봉쇄했습니다. 이후 경제는 악화일로를 겪었죠. 중국과도 물리적인 교류를 단절했습니다. 그런데 코로나 봉쇄가 풀리자 김정은이 택한 첫 번째 국가는 중국이 아니라 러시아였습니다. 김정은은 2023년 9월 13일 러시아를 전격 방문해서 푸틴 대통령과 정상회담을 갖습니다. 회담에 최대 몇 시간이나 지각하기로 악명이 높은 푸틴도 김정은을 얼마나 반겼던지 무려 30분이나 먼저 와서 기다렸다고 하죠. 이들이 만난 것도 사건이지만 이들이 만난 장소도 역시 중요합니다. 외교에서 장소, 시간, 패션, 그 모든 것들이 하나의 메시지니까 말이죠. 이들은 아무르주 보스토치니 우주기지에서 만났고 약 4시간에 걸쳐 회담하면서 서방을 향해 제국주의 악으로 칭하기도 했습니다. 푸틴은 회담을 시작하기도 전에 군사기술 발전을 지원하겠다는 뜻을 밝혔죠. 기자의 질문에 푸틴은 우리는 이 때문에 우주기지에 왔다면서 북한 지도자는 로켓 기술에 큰 관심을 보이고 있고 그들은 우주를 개발하려고 한다고 답했죠. 해석이 필요 없는 아주 명확한 발언이었죠. 북한은 우크라이나 전쟁에 필요한 군수품을 러시아 측에 지원하고 대신 군사기술을 이전받는 주고받기 협상을 시도한 겁니다. 김정은의 외교 전략은 냉정한 정세에 따라 또 사안과 조건에 따라 자신들의 이익을 위해서 움직이는 방식이죠. 이런 김정은의 행보에는 기시감이 있습니다. 바로 할아버지 김일성이 당시 소련과 중국 사이에서 등거리 외교를 펼쳤던 것과 매우 유사하기 때문이죠. 북한은 세계에서 유일하게 소련, 중국이라는 강대국과 동시에 군사조약을 맺었던 독특한 국가이기도 합니다. 1953년 한국전쟁이 끝나고 김일성은 체제 경쟁을 위해서 전력을 다합니다. 심하게 비교하자면 집안에 있는 숟가락 하나라도 더 많아야 하는 게 당시 남북 간 체제 경쟁이었죠. 김일성은 체제 경쟁 이전에 체제 유지를 위해 강대국들을 적극 활용했습니다. 1961년 7월 11일 북한과 중국은 조중우호 협조 및 호상 원조에 관한 조약을 맺습니다. 일방이 어떠한 국가 또는 국가연합으로부터 무력 침공을 당해서 전쟁 상태에 처하게 되는 경우 상대방은 모든 힘을 다해서 지체 없이 군사적 그리고 기타 원조를 제공한다는 일명 자동 군사 개입 조항이 핵심입니다. 주목할 것은 불과 5일 전인 1961년 7월 6일 김일성이 소련을 방문해서 북소 우호 협력 및 상호 원조 조약을 체결했다는 점이었습니다. 북한이라는 작고 초라한 나라가 강대국과 동시에 군사 조약을 맺은 건데요. 어떻게 이런 협상이 가능했을까요? 바로 당시 중국과 소련 사이에 반목을 역이용했기 때문이죠. 1956년 소련 공산당 제20차 대회에서 흐루시초프가 스탈린 격하 운동 등을 벌이자 이에 중국이 반발하면서 양국 갈등은 고조됐습니다. 김일성은 이 기회를 놓치지 않고 파고들었고 본인들이 원하는 경제적, 군사적 지원을 양쪽에서 얻을 수 있었죠. 등거리 외교, 양다리 외교, 어떤 표현이든 가능합니다. 화동대학교 셴지와 종신 교수는 저서 최후의 천조에서 당시 북중 그리고 북소 조약의 차이를 설명했는데요. 중국과의 조약이 북한의 안보에 더 장기적이고 중요한 의무를 진 것으로 평가했습니다. 북한과 중국 조약은 자동 연장인데 비해서 북한과 소련은 10년마다 갱신이었거든요. 약 일주일 뒤 맺어진 조약에서 중국 측이 일부러 이런 차이를 만들었는데 그 배경에는 북한에 대한 주도권을 둘러싼 소련과의 쟁탈전이 있었다고 분석했습니다. 소련과 중국의 긴장이 북한 입장에서는 꽃놀이패였던 셈이죠. 군사조약이 이 정도라면 원조는 기본입니다. 소련이 차입금을 탕감해주면 중국은 플러스 알파를 지원하는 식이었죠. 김일성은 이렇게 소련과 중국이 서로 간에 대북 지원 경쟁을 하게 만든 겁니다. 이렇게 소련과 중국에서 군사 및 중공업 기술부터 원자재까지 다양한 지원을 받다 보니 1960년대 후반 그리고 1970년대 초반까지 북한은 군사, 경제력 측면에서 남한보다 앞서 있었던 게 사실입니다. 통일연구원은 2001년 한 보고서에서 김일성에 대해 당시 외교 정책은 한반도 공산화 통일을 위해 다양한 위장 전략을 공세적으로 구사했다는 점에서 여우 외교로 규정할 수 있을 것이라고 평가한 바도 있었죠. 김정일도 유사했습니다. 아쉬울 때 중국을 찾았고 아쉬울 때 또 러시아를 찾았습니다. 하지만 1990년 이후 탈냉전이 시작되고 중국과 러시아가 한국 및 서방과 수교를 하면서 이전만큼의 반사 이익을 거두기는 어려운 상황이었죠. 김일성이 중국과 소련의 반목을 최대한 활용하며 이익을 얻었다면 현재 김정은은 중국과 러시아, 특히 2018년에는 트럼프와 정상회담까지 하면서 거래 대상을 다변화하려고 시도했습니다. 비록 2019년 하노이에서 북미 정상회담이 실패로 끝났고 우크라이나 전쟁 등으로 일단 북한은 다시 러시아, 중국과 밀착하는 행보를 보이고 있지만요. 역사를 돌아보면 사실 벌어지지 않을 것 같은 일들이 종종 발생합니다. 과연 북한은 미국과 다시 만나 또 다른 등거리 외교의 새로운 역사를 쓰게 될까요? 트럼프가 당선된다면 또 무슨 일이 벌어질까요? 지금까지 북한이 생존한 방법, 등거리 외교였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